예. 지금은 그냥 간단하게 다음 그 중간고사와 관련된 말씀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그 교학이나 교양 공부하시는 다른 그 중간고사 잘 보시고 이 수업하고 관련해서는 혹시 여러분들이 떠보신 초본이 있으면 학교 오실 때에 제가 지난주 목요일은 제가 잠깐 뭐 오전 수업을 하고 영상을 올려드리고 서울 갔다 온 사이에 또 이렇게 연구실을 다녀가셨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럴 때 제가 금방 답신을 못 드렸는데 오셔서 직접 보여주셔도 좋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직접 초본을 뜯는 것을 찍어서 핸드폰으로 카메라로 찍어서 저의 문자나 카톡으로 보내주십시오. 그러면 보내주시면 제가 아, 하셨구나 하고 그 다음에 또 성적에 반영을 하겠습니다만은 성적은 염려하지 마십시오. 규정상 애쓰시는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한 최대치로 출석이라든지 배점을 제가 다 맞추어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은 즐거운 마음으로 이 부처님 도상을 한번 떠보는 그런 이제 화불의 시간을 가져보시면 되고, 중간고사는 그와 같이 다른 시험에 좀 몰두하시고 여러분들이 뜨신 초본이나 초본이나가 아니라 초본을 저에게 한번 보여주시든가 문자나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충분하다라는 말씀을 공지로 드립니다. 예, 이상입니다.